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 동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시장의 이슈들을 콕콕 집어서 전달해드리는 코인 원정대의 아나운서 유비아입니다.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구월은 원래 이렇게 비트코인의 약세장으로 불려왔었습니다. 소폭 반등했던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하락하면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더리움과 리플, 솔라나 등 이 알트코인들 역시도 하락하면서 가상자산 시장 약세가 지속되는 모습입니다. 이번 주에는 중요한 발표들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. 우리 암호화폐 시장 도대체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? 쭉 저희 코인 원정대와 함께 투자 전략 세워가시죠. 같이 알아두면 좋을 시장의 이슈들 살펴보러 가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. 일조 원대 가상자산 출금 중단 혐의로 이 재판을 받던 가상자산 예치 서비스 업체 대표를 이 법정에서 흉기로 찌른 오십 대 남성이 구속 상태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. A씨는 지난달 이십팔 일 남부지법 삼 층 법정에서 방청 도중 피고인석에 앉아 재판받던 하루 인베스트 대표 이모 씨의 목을 흉기로 찌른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. 이 씨는 병원으로 이송돼서 치료 중입니다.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이 자신이 지난해 유월 하루 인베스트 출금 중단 사태의 피해자면서 현재 시세로 팔십억 원가량의 손해를 봐 불만을 품고 범행을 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. 금융감독원이 지난 칠월부터 시행된 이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이후 첫 검사에 나서게 됐습니다.
주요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자율 규제, 이 적용 점검을 핵심적으로 들여다볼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. 이 금감원은 사업자의 영업행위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, 그리고 사업자의 이용자 보호 수준 등을 고려해서 코인 마켓 거래소 삼 사, 지갑, 그리고 보관업자 한 곳 등 총 여섯 곳을 검사 대상으로 지정해서 선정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입니다. 이 비트코인 에이티엠, 사람들이 현금을 암호화폐로 바꿀 수 있게 해주지만 또 사기꾼들이 사기를 저지르는 도구가 되어버렸습니다. 사기꾼은 가짜 전화, 메시지, 또 보안 알림과 같은 수법을 사용해서 피해자에게 비트코인 에이티엠에 현금을 입금하여 보호해야 한다라고 설득합니다. 그런 다음 비트코인 에이티엠에서 스캔할 큐알코드를 공유해서 본인의 지갑에 이 현금을 입금하게 되는 겁니다. 이천이십 년 이후로 비트코인 에이티엠 사기가 거의 열 배나 급증하게 됐으면서요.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만 소비자들이 이 사기로 인해서 육천육백만 달러 이상을 잃었다라고 하네요. 지금까지 오늘 꼭 살펴봐야 할 데일리 이슈들 봤습니다.